좋을 때 있으면 나쁜 날 있고 이런데 나는 맨날 삼재 같아. 이런 사람들 있죠.
네.
원귀의 작용이 큽니다. 어떤 전생의 업보로 인해서 그 원귀가 쫓아온 거기 때문에 현생에서도 그 업보를 다 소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귀는 한번 작동하기 시작하면 음, 굉장히 무섭습니다.
선생님과 저번 시간에 수살귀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은 원귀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원귀는 말 그대로 숨어 있어요. 드러나지가 않아요.
음,
원귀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선생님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상하게 나는 재수가 없어. 아주 인생이 꼬일 대로 꼬였어. 너무 힘들어. 도대체 당최 나는 어떻게 살아가라 그런 건지 모르겠어. 아, 다른 사람들은 뭐 어, 해뜬 날 있으면 지는 날 있고 좋을 때 있으면 나쁜 날 있고 이런데 나는 맨날 삼재 같아. 이런 사람들 있죠.
네.
원귀의 작용이 큽니다. 그것을 잘 어, 분별을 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죠.
네.
쫓아낸다 뭐 이런 거 그런 원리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 원귀 작용은 전생부터 따라온 거기 때문에 복수하기 위해서 칼날을 갈고 온 거기 때문에 빨리 칼날을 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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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려움을 극복해서 빨리빨리 헤어 나와야 되는데 일반인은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어, 좀 요 공부를 좀 할 줄 알고 볼 줄 아는 선생님. 음, 그래서 원귀의 작용이다라고 하면 그 원귀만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전생의 업보로 인해서 그 원귀가 쫓아온 거기 때문에 현생에서도 그 업보를 다 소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소멸할 수 있게끔 길잡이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원귀는 한번 작동하기 시작하면 음, 굉장히 무섭습니다. 진짜로 어, 같은 직장 내에서 같은 똑같은 일을 했어도 나만 이상하게 손가락질 당하고 이상하게 어, 따돌림 당하고 똑같이 분배해야 되는데 나만 완전히 그냥 뭐 어, 열 개, 남들은 열 개 가졌는데 나는 한 개밖에 못 갖고 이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게 되는 거죠. 맨날 삼재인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저 죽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정말 갈 때까지 간 것 같아요. 살 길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을 살려야 되겠죠. 원귀의 작용이다 싶으면 그 원귀에서 빨리 헤어날 수 있게 도화를 주는 거죠.
그럼 선생님께서 이때까지 상담하면서 이제 귀신에 씌인 사람들 많이 봤잖아요.
네. 아, 그럼요. 많죠.
그럼 원귀에 씌인 사람들의 좀 비중이 어느 정도 됐을까요?
어, 거의 반이죠. 반.
아, 맞네요.
네, 많죠. 네, 많죠.
어,
많습니다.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차지하는 원인이 뭘까요?
음, 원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전생부터 따라왔을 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네, 원한기, 원귀. 아니면 현생에서 내가 나쁜 일을 해서, 현생에서 안 좋은 일을 해서 그 사람이 원한을 품고 죽었다든지, 음, 칼을 갈고 죽었다든지, 음, 이런 거. 그러면은 그 한을 품고 죽잖아요. 그럼 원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귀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음,
한마디로. 어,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또 그렇게 되지는 않죠.
네.
착하게만 살 수만 없는 게 또 인간 세상이고, 어떻게 보면 또 남의 살다 보면 남의 가슴에 또, 어, 비수를 꽂을 때도 있고, 남의 눈에 또 피눈물 흘리게 할 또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렇죠.
음. 음.
그러면 그럴수록 더, 음, 후에 착하게 사시면 돼요. 음, 그거를 갚는다는 생각으로 빨리.
음.
예.
감사합니다.
네.